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음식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누가 생산했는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왔어요.
음. 음.
소비를 거기서부터 하기 시작했고, 그게 공정무역하고도 연결되고, 저희가 먹는 음식이 이제 초점이 계속 이제 그런 식으로 공정하게 생산된 물품에 대한 걸로 이제 가더라고요.
아.
제 삶의 방향이.
아. 네.
<laughs> 해야 되고 100% 그럴 수 없지만 내가 신경 쓸 수 있는 한도까지는 하자.
<laughs> 음.
이게 저의 삶의 가치.
음.
그래서 제가 전문가 뭐 이렇게 얘기하기 되게 어려운 게 저는 할 수 있는 만큼 할 수 있는 그냥 실천가일 뿐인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누군가한테 알려줄 수 있다면 조금 이야기 한 번 더 전해주는 그런 캠페이너?
음.
요 정도의 저의 삶의 포션인 것 같아요.
음. 음.
공정무역은.
공정무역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기는 근데 쉽진 않죠.
네네. 쉽지 않았죠. 뭐 아름다운 커피 통해서 커피나 설탕 이런 거는 하는데 그래서 이제 생협으로 눈을 돌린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예, 제가 직접 커피는 우리나라 생산이 안 되니까 이제 아름다운 커피를 통해서 먹는 거였고 초콜릿이나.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금방 바로 먹어야 되는 모든 음식들은 생협에서는 그게 가능하니까 그래서 생협 음식을 먹게 됐고 거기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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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네, 용기 커피는 이제 처음에 저희가 커피를 계속 배송을 시켜서 먹었었는데, 예, 배송을 시켜서 먹었는데 이제 뭐 드립백도 시켜 먹고 우리 카페 나가서도 막 사 먹고 근데 저희가 커피를 사 먹는 비용이 너무 센 거예요.
아, 맞아. 그 처음이 궁금해요. 네. 음.
저희 생활비에서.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줄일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저희 그때 한참 용기내 커피, 용기내 시리즈라 해가지고 아이스크림도 용기에 담아오고 뭐 그 찌개 같은 것도 용기에 직접 담아오는 사람도 있었어요.
음. 아, 네네네네. 음. 네네네.
근데 그런 것들이 간간히 이제 SNS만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저도 그러면서 그래 옛날에는 내가 엄마가 이제 냄비 이렇게 큰 거 하나 주면서 저기 옆에 설렁탕집 가서 설렁탕 받아와 이랬었는데 나는 왜 지금은 이렇게 너무 쉽게 가가지고 휙 비닐에 플라스틱 담긴 걸 담아오지?
음. 맞아. 어, 맞아, 맞아.
나도 한번 이걸 해볼까 해가지고 동네에 그걸 들고 갔더니 아직 인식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정말요?
네, 그러면서.
같아. 거기는 어떻게 시작된 거냐면은 사직동에 본사, 아름다운 커피 본사가 있었는데 거기 본사 입구에다가 이렇게 담아놓으면은 그 동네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들고 가시는 거예요.
오. 네. 너무 좋다.
미리 주문해 놓으시고.
아, 네네네.
그래서 이걸 해보니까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아시는 분들한테 다 연락하신 거죠.
음. 확산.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거의 좀 초창기 멤버여가지고 인천의 보급소를 이제 제가 맡게 된 거죠.
음.
보급소라고 해요.
음.
무슨 양식 나눠주는 것도 아닌데 용기커피 보급소라고 해가지고 그걸 했는데 저희 그때 책 모임이 있었어요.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책 모임에 오시는 분들 내가 한 달에 한 번 만나, 그때 코로나 시기였거든요.
음.
한 네다섯 분 정도 만나니까 그렇게 해서 시작해도 되겠냐 했더니 괜찮다고. 그게 처음부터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커피값이 엄청 많이 줄어서 제 생활비에서 제가 나가서 사 먹는 커피값이 일단 나가서 사 먹진 않아요.
음. 음.
이렇게 아침에 나올 때 여기 딱 한 잔 내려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뭐 어디 가서 먹자고 하면은 이제 저 때문에 커피숍 못 가는 경우가 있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왜냐면 제가 이 음료수가 있으니까.
음.
그러면 그런 날은 정 없으면 두 잔 마셔야죠, 제가.
음.
<laughs> 근데 어쨌건 이렇게 들고 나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커피값이 많이 줄면서 이게 나한테 어떤 의미인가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음.
근데 아침에 나한테 1분이라는, 아니, 1분이야, 3분이라는 시간을 저한테 더 투자를 해서 잠깐 휴식 시간인 거예요.
음.
막 정신없이 나갈 준비를 하다가, 예, 이거 내리는데 한 3분 정도 걸리거든요.
커피 내리는 시간. 음. 음.
그 시간만큼은 나한테 확보를 해줘야 돼. 그러면서 내가 그 커피를 내려가면서 그 뽕긋 올라오는 커피의 그 가스 분출을 보면서 되게 행복감을 느끼고, 이런 시간들이 저한테 소중해서 어디 이제 가족끼리 나갈 때도 내가 이거 내려간다면 식구들이 건들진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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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빠도. 그 정도는 좀 이해해주는?
음. 음. 음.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고,
그러면 공정무역이라는 거 자체가 그 핵심은 그건 거네요.
환경이에요.
환경이고 이게 어디서 누가 만들었는지를 확실히 알자.
환경 인권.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거랑 완전 긴밀하게.
맥락이 있어요. 예, 그리고 환경이라고 제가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는 어쨌건 커피를 하나를 생산을 하더라도 이제 공정무역 아까 궁금하신 게 좀 이제 그렇다 하시니까 얘기하면, 우리가 커피를 하나 생산하면은 대부분 대규모로 바나나 키우듯이 플랜테이션 농장으로 굉장히 넓게 하잖아요.
네네. 네.
기계가 후루룩 가가지고 뜯어가지고 오고 약간 이런 식인데, 그렇게 됐을 때는 걔네들이 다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농약을 어마어마한 양을 뿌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공정무역은 소규모 농장들이 모여 있는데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소규모 농장들이 이렇게 직접 따가지고 하는 이제 협동조합 모아온 걸 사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왜 좋냐면 소규모 농장지기 때문에 화학적인 비료를 거의 안 써요. 천연 비료.
음, 음,
그리고 그 병충해를 관리가 가능한 거죠. 소규모로 하다 보니까.
음,
그러면서 이분들한테 뭔가 삶의 이게 가격이 예를 들면 대규모나 이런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가격을 책정하잖아요.
음, 네.
커피 선물 거래 가격을 자기네 책정하는데 이게 소규모로 오지에 있는 분들은 브로커들이 가가지고 지금 가격이 이래, 그러니까 이걸 내놔 이렇게 가져가는 시스템이에요.
음, 음, 음,
예전에는 그런데 공정무역이 들어가면서부터는 지금 시장 가격이 이렇지만 우리는 이 최저 가격을 보장해 주겠다.
음,
이거보다 떨어져도 이만큼 최저 가격만큼에 대한 돈을 우리가 사주겠다. 이런 기본적인 가치관들이 그 공정무역을 갖고 있어요.
음, 음, 음,
여성 노동을 강제하지 않고 아동 노동을 방지하고 그다음에 선결제 시스템이라던가 최저 가격을 보장해 준다거나 여러 가지 그런 제도적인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이게 협동조합이니까 가능한 거고 그게 지켜지고 있고 그래서 공정무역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그 공정무역이 그런 의미라고.
음, 네네네. 음, 음, 음. 네, 소작농을 활성화시키는 것만이 지구를 위한 그 어쨌든 환경과 우리 인간을 위한 답이다.
네, 네.
막 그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그렇게 돼야 된다라는 생각은 하는데, 막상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행동으로 뭔가 소비를 할 때, 선택을 할 때 공정무역 제품을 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의미 있는 말이에요.
저 마트에도 잘 없기도 하죠.
하면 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보면서 관심 있게 내가 소비를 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지.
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값싼 거에 많이 우리가 눈을 돌리지 말고 이게 어떻게 생산이 됐는지에 대한 궁금증만 하나만 생겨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
음.